Shri Kudu Liu Asas
여자 전도사, 열정적으로, 카메라 직시. 강남역 여러분, 핵물리학톨로지 아십니까? 시간을 설계하는 미래의 비밀. 남자, 궁금한 표정, 핵물리학톨로지, 그게 뭐죠? 여자 전도사, 미소, 궁금하시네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자 전도사, 친절하게, 1회 무료 상담 5분 드립니다. 이후 유료 상담 1시간 2만원. 계속 알아보실래요? 남자, 만데. 핵물리학톨로지가 뭔가요? 여자 전도사, 열정적으로, 핵물리학톨로지 창시자는 BJ JWJ. 미래 시간을 설계하는 시간 미분과 적분이에요. 순간, 여자 전도사, 활기차게, 유튜브 BJ JWJ 채널 가셔서 Nuclear Physics Tology Golden Love Law 검색. 동영상으로 비밀 풀어요. 여자 전도사, 장난스럽게, 5분 무료 상담 끝. 다른 전도사 무료 상담 신청하면 과태료 10만원, 전자책 1만원, 유료 강의 2만원 어때요? 남자, 결심하며, 사기는 아닌 것 같네요. 전자책, 여자 전도사, 진지하게, 강의 사이트로 이동. 10분 Q&A 시작. 골든 러브 법으로 연애 시간 낭비 해결부터 배워요. 남자, 감탄, 상견례, 법적 혼인까지. 여자 전도사, 열정적으로, 골든 러브 법, 1차 결혼, 신혼 교제, 2차 결혼 임신, 공동 양육, 여성 직업 보호, 과학기술로 시간 낭비 개선. 여자 전도사, 미소, 정모에서 더 깊은 Q&A, 중력 짚라인 비행기, 캡슐호텔로 지구 환경 보존, BJ JWJ 검색하세요. 남자, 웃으며, 이게 미래 막장 드라마네.